짜장면 한 그릇이 4,000원, 이거 실화인가요? 착한 가격에 손님들 발길 끊이지 않는 건 당연지사.
나왔습니다. 네, 맛있어요.
탕수육은 에피타이저. 탕수육으로 입맛 돋우고 나면 짜장면이 탁! 윤기가 짜르르르. 언제 탕수육을 먹었냐는 듯 이제 식사 시작인 듯 짜장면을 먹는데요. 아, 짜장면이 그렇게 맛있어요?
면을 좀 좋아하는데 면이 좀 찰기가 좀 있습니다. 맛이 있어요. 저렴한데 맛은 좋습니다.
음.
남는 게 없다면서도 짜장면 한 그릇을 4,000원에 팔 수 있었던 이유는 모든 재료를 사장님이 직접 재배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는데요. 사장님, 요리만 잘하는 게 아니라 농사도 잘 짓나 봅니다. 배추가 아주 실한데요.
오늘 다 따놓으려고 한 건데, 하하, 그래. 틀렸네. 어, 틀렸지? 파도 많이 뽑아놔야 하는데. 아, 여기가 많다. 연냉이.
얘 때문에
더 추워지기 전에 배추를 다 뽑아야 하는데요. 장사하랴 농사하랴 쉴 새가 없습니다. 배추 농사를 얼마나 많이 지었는지 며칠 전에도 뽑았는데 아직도 이렇게 남았답니다.
좋다.
여기다 하나만 얹어.
오케이.
아니, 본업은 짜장면 가게 아니었나요? 무슨 배추를 이렇게 많이 심으셨대요?
네.
가게 김장하려고요.
어.
그게 겨울 내내 쓰죠.
음. 직접 키우신 걸로 김장하시나 봐요.
네, 농사진 걸로 항상 저희는 농사진 걸 진짜 해마다 주문하는 식당이 있어가지고 거기 것까지 심어줘요.
음. 음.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동생네 와서 다 또 따가고
음.
싹 심었는데
다른 집 배추까지 다 책임지니 일이 많을 수밖에요.
다 이제 다
다시 돌아온 사장님 한마디 하는데요.
슬슬 해, 슬슬.
빨리 하고 치려고
아, 슬슬 해. 너무 빨리 해.
하도 해버릇하니까 이제 습관 나가지고 <laughs>
이젠 안 해도 농사일에 이력이 났다는데요. 그런데 배추가 자장면에 들어가나요?
짜장면, 이제 짬뽕인데 해주는 거지. 요게 전체가 1,500포기.
1500폭이 된 거야?
420개 저 아래 또 있어, 지금.
예? 네.
이거는 내가 이제 쓰려고 했다가 원체는 맛있다고 막 달래니까 이제 팔기도 하는 거지.
음. 음.
<laughs> 다 안 하면 저장해놨다가, 봄에 이제, 여보, 빵빵.
음.
가게에서 쓸 것 따로, 팔 것 따로 정리를 하는데요. 얼마나 손이 빠른지 몇 번 왔다 갔다 하니 마당 한쪽에 배추가 가득합니다. 사장님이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건 기적이라는데요.
오늘 장사했다가
네.
사고 나는 바람에
무슨 사고 나셨어요?
교통사고.
누가요?
신랑 2000년대 사고 났어요. 1년 정도, 1년, 저도 잘 못했죠. 애들 때문에.
아, 또 병수발도 하게 되니까.
아주 엄청 힘들었어요. 그때. 최고.
그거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우선 신랑부터 이렇게 세워야 하니까.
음,
신랑 병간을 했었죠. 열심히.
우선은 돈은 뭐 나중 생각하고, 음,
물론 가정이 이제 일어서야 가족이 저기 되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신랑 우선
사고 후유증으로 한동안은 지팡이를 짚고 생활해야 했다는데요. 아내의 지극정성과 사장님의 강한 의지로 건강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장사를 하고 농사를 지어도 끄떡없다는데요. 대체 농사는 얼마나 짓는 거예요?
배추, 파, 무,
음, 고추,
고추. 고추는 3,000포기.
음, 그리고, 네.
엄청나지.
양파.
그리고 이제 벼농사.
벼농사도 지시고, 네.
이 정도면 농사가 본업인 거 아니에요?
이것만 이제 또 뽑고, 오늘은 요거 막, 아, 힘들죠.
힘들어도 둘이 열심히 해야죠.
그러게 일요일 날이 난 더 바빠.
네.
<laughs> 일요일 날이 한 5시 일어나서 막 일 시작해.
어, 아,
마누라는 일요일 날 좀 푹 쉬라고 하고, 나는 새벽까지 이제 혼자 일하는 거지.
네.
새벽같이 시작한 농사일. 오늘 할 일이 얼추 끝났습니다. 여기는 사장님의 보물 창고라는데요. 뭐가 있을까요? 잘 말린 고추가 한가득. 야, 말이 안 나올 정도입니다.
여기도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랍니다.
심으면 오네.
와, 사장님 고추 부자시네요.
짬뽕, 김치.
네.
이게 내가 다 쓸 거야, 이제.
네.
<laughs>
보물 창고네요, 사장님.
네, 여기서 이제 양파도 까고, 이제 겨울에 추우면 파도 까고, 이제 까서 그날 내일 쓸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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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준비하는 거지.
쉬는 날이 쉬는 날이 아닙니다.
홍삼. 홍삼.
아,
자기는 안 먹나, 이거? 요거 홍삼.
고생하는 남편을 챙기는 건 역시 아내뿐입니다. 아내의 마음이 담긴 홍삼으로 에너지 충전 완료!
아,
아, 힘들다 그랬더니, 1,000원만에 이걸 짜준 거야.
방아 쪄서 갖다 놓은 거야. 쌀 방아 찐 거지. 이제 여기만 들어오면 이제 편안한 거야, 이제.
이제야 차 한잔할 여유가 생겼습니다.
비를 잔데 잔치고 먹네.
부딪히고 빵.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이 시간이 그렇게 행복하다는데요.
참 용구나 많이나. 제가 좋을 때도
결혼하고서부터 계속 떨어져 본 적 없어요, 우리.
어이구야.
<laughs> 이 나이 때까지 한 번도 없어요.
아, 괜찮아요? <laughs> 좀 떨어질 필요도 있지 않아요?
안 돼.
<laughs> 떨어질 수가 없어요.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 나이 때까지 떨어져 있는 적이 없어.
힘들 때도 기쁠 때도 늘 함께했다는 두 사람. 천생연분도 이런 천생연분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녀 셋을 키우기까지 우여곡절도 많았다는데요.
원기술은 저긴데 짜장인데 안 해가지고 그걸 왜 안 했나 몰라.
짜장인데 내가 안 하려고 그랬지. 아주 질려서. 내가 12살 때인가 그때 짜장집 배달을 했지, 가서.
배달하면서.
어렸어 배웠다 하더라.
3년을 배달해서 내가 3년 한 집에서 3년 배달했는데 절대 안 가르쳐줘.
그렇죠.
딱 하는 거 보고 이제 내가 싹, 아, 그대로 하는 거야. 딱 하니까 딱 되더라고요. 서울서 알아주는 요리사예요, 내가. 이제 하우스를 이제 했는데 이거 맨날 도루묵이야.
기술이 있는 건 알았죠.
돈이 안 돼.
돈 다 까먹고 그냥 막.
근데 보니까 은행에 빚만 생기는데 농협에. 그래서 여보 나 짜장면 해야겠다 그러니까 너가 다 일도 안 해 그러니까 나보고 해서.
차라리.
응. 그래서 내가 그랬어. 그럼 나 내가 짜장면 나 취직한다니까 알아서 하라고.
돈도 없었어.
그래서 거길 가려고 그랬더니 가게가 덜컥 나온 거죠, 홍성에. 그게 지금 하는 데가. 그게 2년 동안 그렇게 안 되는겨. 큰일 났더라고.
집세는 줘야지.
그만두자 하고 딱 결정을 하고 이제 둘이 집에 와서 그 다음날 나갔는데 그 다음 날부터 막 손님 밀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만두자고 했는데.
응, 이상하대.
그래서 막.
그래서 이거 그만둘 수도 없고.
그래도 계속 했지.
그래서 아유, 오늘만 되나 봐. 진짜.
<laughs>
그래놓고 또 계속 잘 되는 거죠, 그때부터.
응.
2년 땡 하는 날 그 다음 날부터 되기 시작하는 거야.
아, 신기하네요.
예.
신기해, 나. 그거 이해가 안 가. 그때부터 손님 있는 게 지금까지 그대로야, 지금. 장날은 막 엄청나게 팔았을 때 이게 배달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게 어깨 고장나가지고 다 수술하고
지금 무릎도 별로 안 좋으시네요.
예, 지금 무릎도 이제 고장 나가지고
무릎도 그렇지. 또 여기도 두 개 절단 나와서 수술하고.
다 했지, 수술.
아, 그래서 이제 병원 수술하고 시켜놓고 나는 혼자 장사하고 또 저녁에 갔다가 오고 또 혼자 장사 왔다가 오고.
또 오고 병원 오고, 아이, 오지 말래도 오고 그냥.
절대 나는 쉬질 않아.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아주머니 없어요? 아유, 손목 아파서 수술했어요. 그럼 그때부터 다들 갖다 먹고 다 갖다 놓고 돈 놓고 가고 막 나는 혼자 쉬면서 만들어 이제.
처음 2년은 정말 힘들었다는데요. 시간이 지나자 한결같이 좋은 재료로 맛을 낸다는 걸 손님들도 안 거죠. 오늘도 주방을 지키는 사장님.
어제 창고에서 보여준 거예요, 이거. 이 고춧가루.
직접 농사짓고 말린 이 고춧가루는 사장님의 자부심, 맛의 비결입니다. 각종 해산물을 달달달달 볶다가 사장님표 고춧가루로 매운맛을 더하는데요. 다시 한번 볶으면서 불맛을 더하고 여기에 육수를 부으면 짬뽕 국물 완성입니다. 아침에 해놓은 반죽으로 면을 볶고 뜨거운 물에 삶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면이 살아나는데요. 면에 탱글탱글 윤기가 흐르면 건져내서 쫀득한 식감을 유지하기 위한 찬물 샤워까지 하면 짬뽕에 들어갈 준비 끝입니다.
고춧가루도 맛있다고 막 올해는 3,000포기 심었는데 불티가 났어 하지 막 달라고 막. 근데 나도 냉겨 나도 써야잖아 그거. 그래 나도 써야 되니까 안 된다. 막 달라고 막 난리야 막 그냥.
고춧가루가 짬뽕 맛의 비결인가요?
고춧가루. 네, 고춧가루하고 이제 이게 또 육수가 또 문제지, 육수가.
육수는 어떤 거 쓰세요?
아니 그거는 좀 이제
<laughs> 아니 뭐
<laughs> 개운하잖아 맛이.
네.
개운하면서 좀 시원한 맛이 딱 풍겨 금방.
아니, 지금 짬뽕에 짜장을 넣는 건가요? 무슨 맛일까요?
아, 짜장 볶은 거 넣어서 먹으면 구수하니 맛있잖아요.
네네네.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쫀득하고 부드러운 면과 맵지만 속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깔끔한 국물 맛에 짬뽕을 찾는 사람이 많다는데요. 저도 사장님 짬뽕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홍성 전통시장의 소문난 맛집답게 오늘도 완판입니다.